중랑구에는 이천 명이 넘는 시각장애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자치구 중 다섯 번째로 많은 숫자인데요. 이렇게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쾌적한 공간에서 건전한 사회 문화활동을 누릴 수 있는 중랑구 시각장애인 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초원 기자입니다.
엘에이치 양원지구에 마련된 중랑구 시각장애인 쉼터. 올해 삼월 시각장애인 쉼터가 상봉동에서 이곳으로 확장 이전했습니다. 상봉동 쉼터는 공간이 협소해 휴식 장소가 마땅치 않았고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함께할 수 없어 소통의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아울러 전임 사회복지사도 없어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쉼터가 없을 때는 어, 우리 시각장애인들은 다른 장애인들보다도 굉장히 그 이제 교통약자라 누구 안내를 안 받으면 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서로 모임도 자리 장소도 없고 해서 어려웠었는데 우리 집에서만 이렇게 꼬박 이렇게 갇혀 있던 시각장애인들이 모여서 서로 또 환담도 나누고.
중랑구와 엘에이치는 사회복지시설 무상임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민간시설에서 임시로 머물던 예전과 다르게 시각장애인들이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중랑구의 시각장애인 인구가 이십오 개월 중 다섯 번째로 많은 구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시각장애인 분들이 서로 이렇게 모여서 교류하고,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점자 교육도 받으시고 정보, 정보화 교육도 받으시고 와서 좀 쉬기도 하고 이런 공간이 꼭 필요한데, 에, 오늘 이렇게, 에, 양원지구에 에, 이 시각장애인 쉼터를 만들 수 있게 돼서 참 든든하고, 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쾌적해진 시각장애인 쉼터는 프로그램실과 상담실, 휴게실 등 다양한 공간을 갖췄습니다. 공간이 넓어졌을 뿐 아니라 기능에 맞게 분리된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터치스크린과 점자 출력기도 도입됐습니다. 점자 교육과 음성 지원 컴퓨터를 활용한 정보화 교육 프로그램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노래교실, 요가교실 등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서울시 자치구 중 열한 번째로 마련된 중랑구 시각장애인 쉼터. 중랑구에 거주하는 약 이천 명의 시각장애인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문화활동을 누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